예, 오늘 그 추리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아, 그렇게 생각만큼 쉽지 않아요. 뭐 빼대 만드는 거는 그게 힘이 들지 않는데, 예, 전기선 연결하는 게 예, 조금 힘듭니다. 지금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예, 팔십 퍼센트 정도 만들어 놓고, 예, 팔십 퍼센트 정도 만들어 놨어요. 어, 나중에 완성되면은, 예, 이게 지게차로, 지게차로, 지게차로 화물차에 싣고, 예, 이제 장소에, 예, 갖다 놓으려고, 예, 마당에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예, 박근혜 대통령, 어, 뭐 석방을 기원하는 틀이었는데, 어, 갑자기 박근혜 대통령님이 십일월 이십사일, 예, 사면, 음, 발표가 나와서, 어, 현수막이 바뀔 겁니다. 어, 뭐 박근혜 대통령님 건강하십시오 뭐 문구로 바뀌든가, 음, 현수막이, 어, 새로 바뀔 겁니다. 현수막 돈 들어 만들었는 현수막은, 어, 쓸 음, 필요가 없어졌고 새로운 현수막이 내려올 거고요. 예, 제가 아무 따나 한번 만들어 봤는데, 예, 현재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완성이 되어 있는 상태고, 예, 내일 집회를 갔다 와서 일요일 날 마무리를 해서, 예, 설치 장소에, 예, 옮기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예, 울산의 아무데나 방송 엄재학티비가 만들어놓은 추리.